요것봐라.
깡통 안 갖고 왔나? 깜빡했다. 그래, 어디 가는데? 영호야, 이 왔나? 영호야, 내가 이리 왔나? 다시 했다가 도롱뇽 안에 버렸더니 도롱뇽이 밤마다 온다 아이가. 어째 온대? 도롱도롱 온다 아이가.
여보세요. 영필이가요. 다른 아들도요.
무슨 아들이 한두 명도 아니고 다섯 명이 실종이야, 실종은.
너무하네.
아들이요, 노루맨치로 산을 휘저으며 뛰댕기고 있어요. 우리도 지금 바쁩니다, 예? 눈에 안 뵈는겨?
토합산 어린이 실종 사건은 삼 주 전 천구백구십일 년 삼월 이십육일 오전 여덟 시경 대구 덕소구에 사는 덕소국민학교 학생 다섯 명이 마을 인근 토합산에 도룡뇽을 잡으러 간다며 집을 나간 뒤 행방불명된 사건입니다.
형, 여기서 제보 전화 안 받지? 나중에 따로 받지?
현재 대구 덕소구를 중심으로 경찰과 전경, 군인들을 통한
아, 참 비워준다니까.
오빠야, 저기 멀리 가서 아직 죽진 않았네. 김재야.
아! 오빠야! 오빠야, 저기다, 저기! 저 쓰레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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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동원돼 수색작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까지 아무런 단서도
어디 보고 갈까요? 안녕하세요. 국립과학대학교 황우혁입니다. 애들이 실종된 날은 그 지역 기초선거가 있었던 날이었습니다. 여기 앉으시죠.
교수님, 왜 애들이 죽었다고 생각하시는...
잠깐만요. 아직 확실한 거 아니니까 녹음하지 마시죠.
왜 애들이 죽었다고 생각하시는 거죠? 애들 부모들은 지금도 전국 방방곡곡을 찾으러 다니고 있는데요.
애들이 죽었다 살았다 그런 얘기하려는 게 아니고 그 지역 선거가 꽤 치열했어요. 한 표 차이로 갈린 데도 있고 무승부가 나서 연장자가 뽑힌 데도 있고.
애들이 없어져서 난리가 났는데 누가 투표를 합니까?
거기서 포인트. 마을 사람들이 애들을 찾으러 나섰던 것은 투표가 다 끝난 오후였는데요.
뭔가 계획에 어긋난 거죠.
애들이 죽었으면 우리가 그렇게 뒤졌을 때 시체라도 나와야지. 애들이 살아서 지들끼리 어디 갔으니까 그렇게 이잡듯이 뒤져도 애들이 안 보이는 거 아니야?
애들이 사라진 그날, 아직 애들이 사라진 걸 아무도 모르던 오전에 바로 그때 이 종호 엄마가 유독 혼자서 애들이 사라졌다면서 이 동네를 다 뒤지고 다닌 거 아세요? 종호를 찾으러 다녔어요. 종호 엄마가.
엄마들의 타고난 어떤 육감 같은 거 아닐까? 애들이 사라지는 날 이쪽 가슴이 꾹 누르는 어떤 그런 통증을 느꼈다는 거야. 그래서 신고를 했대.
그런 거 믿으세요?
그런 거 믿어요, 육감. 우리 같이 이런 수사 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 그런 경우가 많아.
이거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여보세요? 엄마. 내 종호가. 응. 어딘데?
이건 애들이 없어진 지 두 달 만에 종호한테서 걸려온 전화입니다.
그럼 여기서 포인트가?
엄마의 반응이 너무 편하지 않나요? 애를 잃어버린 엄마의 목소리처럼 들리십니까?
단도직입적으로 황 교수 말 어떻게 생각해? 경찰로서.
그런 미친놈들은 주둥이에서 나온 대로 지껄이지만 우리 경찰들은 그렇게 말 함부로 못해. 그 사람들 이미 다 죽은 사람들이야.
아, 경사님. 경찰의 그런 무산이란 태도로는 이 사건 죽었다 깨어나도 해결 못한다는데? 황 교수는?
황 피디, 이거 명심해. 그런 되지도 않는 의심이 그 사람들 두 번 죽이는 거야.
나는 그날 하루 종일 공장에 있다가 퇴근을 했어요. 확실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아, 이런 거 좀 고마합시다.
종아버지, 그렇게 결백하시다면 조씨하고 삼자 대면 합시다. 그럼 되지 않습니까?
그날은 내가 오후 근무를 분명히 했다는데 와 자꾸 딴소리 합니까?
그러니까 삼자 대면하면 쉽게 알 수 있는 걸 왜 자꾸 회피하시냔 말이에요.
회피를 내가 와 합니까? 참 답답네. 그럴 리가 없다니까. 그래서 그런 기지. 도대체 나한테 와 갑니까? 예?
이번 사건엔 분명한 범인이 있습니다. 난 그 범인이 당신이라고 확신합니다.
뭐? 뭐 이런 인간이네.
야, 찍었지?
이 새끼가 있냐.
아니, 아 이거 스스로 깨끗한 문제 될 거 없잖아요. 왜 사람을 치고 그래, 왜? 야, 찍어!
더 이상 안 파지는데. 벌써 얼음 키만큼 내려갔는데 이 얼음 없습니다 이거.
정리해.
영감님요, 감 좀 주고 가입시다.
이거 잠깐 와봐라. 이거 아무래도 그거지 싶다. 어?
뭔데요?
요, 우리 아들은 아닌 것 같다.
그래요.
여, 저, 아, 체육복이 하나 나와 있는데 남동국교라고 써 있는데 덕수가 아니고.
우리 아가 맞아요. 우리 동필이 남동 국민학교 다니다가 전화 갔어요. 우리 아가 맞는 것 같아요.
그 정우재 팠을 때 그 같이 있던 그 미친놈 아이가. 네가 열을 와 왔노? 와, 이번엔 누굴 잡으려고 왔는데, 어? 니 종우 아버지 죽은 건 알고 있나? 그 사람을 누가 죽였노? 너희들이 그런 거 아이가? 어? 가라 없어! 안 가고 뭐하노? 가라! 가라 니!
그만해라.
어이, 강 피디. 내가 유골 옮겨 묻을 거라고 했던 거 기억나? 당시 토합산 일대를 평택이 수색했다고 하거든. 여긴 안 했을 것 같아? 그때는 안 나오고 지금 나온다.
그만해라 이 황구라 이 씹새끼야. 종아버지 돌아가셨댄다.
그게 뭐 왜? 뭐 나랑 뭐 내 책임이야? 너는 뭐 했는데?
아무도 해결하지 못한 사건 너 혼자 해결했다는 소리가 그렇게 듣고 싶냐?
어차피 너나 나나 존나게 뜨고 싶어서 지랄거렸던 거 아니야? 난 모든 걸 걸었어. 그리고 모든 걸 잃었어. 내 가족, 내 직장. 넌 뭘 잃었는데? 도대체 넌 뭘 잃었는데? 강재성!
아니다. 아이고, 나 못 살아. 이게 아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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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